안녕하세요. 이현욱의 바둑레슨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상수들의 단골 메뉴죠. 아, 일종의 꼼수라고 할 수 있는 에, 아주 유명한 형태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요 걸쳐갔을 때 바로 붙이고 이렇게 느는 것이 정수인데 이렇게 이 단을 젖히는 형태, 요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아주 유명한 형태고 이거에 눈물 흘리시지 않으신 분이 없어요. 아, 정말 그 상수들, 특히 아, 중급자들 바둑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아, 요거 오늘 완벽하게 배우고 다시는 이런 수 못 두게 한번 혼쭐을 내주자고요. 자, 요거 변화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붙이고 젖혀가는 수는 아, 일단 기본적으로 좋은 수가 아닙니다. 일단 먼저 오늘은 좀 특이하게 아, 정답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정답이 두 가지가 있어요. 예, 두 가지. 흑이 좋은 게 두 가지가 있는데 가장 쉽게, 예, 허무할 정도로 가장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그냥 느는 거예요. 예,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장, 그냥 가장 허무하죠. 그냥 늘면 됩니다. 그냥 늘어서 백이 여기를 막으면 그때 이걸 느는 게 아니에요. 늘면은 이어서 이거는 백도 모양이 좋습니다. 이게 아니고 중앙을 끊고 좀 축이 좋잖아요. 예, 이렇게 한 점을 축으로 몰아버리면 여기 축이 되죠. 그리고 단수 치면 그냥 한 점 때리면 돼요. 이걸로 흑이 좋습니다. 아셨죠? 흑이 굉장히 두텁기 때문에 흑이 좋아요. 이거는 그냥 늘어서 두면 가장 간단합니다. 백이 만약에 중앙을 잇는다. 자, 이러면 흑이 쉽게 두는 거는 붙이는 수가 있고요. 백이 끼워 이으면 이렇게 호구 쳐서 요 형태는 당연히 흑이 좋습니다. 이거는 예, 요 많이 보, 보던 정석 형태죠. 이거는 흑이 좋고 백도 뒤로 막아야 되는데 그때 가만히 이어놓고 백이 이을 때 뭐 여기를 꼬부리든 아니면 날일자 정도로 어, 지켜두든 뭐 이렇게 벌려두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되면 이것도 흑이 좋습니다. 굉장히 쉽죠. 쉽게 두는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 그냥 느는 방법. 자, 그리고 여기서도 이었을 때도 흑이 이렇게 느는 것도 가능합니다. 예, 요거는 조금 변화가 복잡한데 요거 공부를 확실히 하고 다, 가야 돼요. 백이 이, 이쪽을 어딘가를 지키면, 여기나 여기 지키면 한 칸 띄어서 귀를 이렇게 다 지켜버리면 이건 흑이 너무 좋겠죠. 자, 그래서 백은 막아야 됩니다. 자, 이때 나와서 끊는 거예요. 자, 요 변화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되는데 단수를 치고 막으면 여길 두거나 여길 두거나 여길 두는 게 아니라, 예, 이거 두는 거는 막아서 다 틀어 막으면 오히려 흑이 안 됩니다. 요런 형태에서 이제 요 입구자로 두는 맥, 요거를 알고 있으면 돼요. 백이 단수를 치고 막으면 그냥 단수 쳐서 그냥 백을 잡을 수가 있고요. 백이 일로 늘면 요쪽으로 젖혀서 요 두 점을 이렇게 따라 나가게 되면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 두고 그냥 막으면 죽어요. 이거는 여길 두도 한 점을 버리고 이걸 늘어놓고 이렇게 늘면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망했죠, 백이. 자, 요 입구자 요거 실전에서 요런 형태에서 많이 나오니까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 이걸로 백이 안 됩니다. 예, 이거 붙이게 되면 여기 젖히는 순간 젖히고 뭐 끼우기만 해도 이거 수가 나죠. 환격으로 잡히니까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일로 못 치기 때문에 백이 끊으면 일로 단수 칠 수밖에 없어요. 자, 이러면 그냥 늘고 계속 늘고 계속 늘면 됩니다. 예, 그냥 직구 끝까지 계속 늘면 돼요. 미는 족족 다 받아주면 됩니다. 계속 늘어서 받아주면 돼요. 백이 여기서 중앙 어딘가를 두면 이제 두 칸 정도 벌려둬서, 예, 여기 막, 막아서 사는 수와 백이 이런 데 오면 하나 입구자 붙여놓고 중앙으로 나가면 역시 이것도 흑이 좋은 형태입니다. 수수는 길지만 어렵지 않죠. 그냥 이렇게 쭉 그냥 상대방이 해달라는 대로 쭉쭉 늘어만 주면 되는 거예요. 자, 요게 가장 쉽게 이 붙여 젖혀서 두는 이 꼼수죠. 이 수의 아, 타파법입니다. 이렇게 가만히 느는 거. 가만히 늘면 됩니다. 이으면 늘거나 또는 껴붙이거나, 막으면 그냥 한 점을 끊어서 축으로 잡으면 흑이 좋다. 네. 그리고 흑이 이거에 대해 좋은 수가 하나가 더 있어요. 수순만 다를 뿐이지 단수를 치고 그냥 잇는 수도 있습니다. 그냥 이어놓고 그리고 느는 거예요. 백이 막으면 여기를 끊어서 방금 보여드렸던 변화와 똑같죠. 그러니까 역시 이것도 흑이 괜찮고, 백이 만약에 못 막으면 그냥 날일자 정도로만 두더라, 날일자를 두거나 밀고 나가게 되면 역시 이 진행도 흑이 좋습니다. 백은 막을 수밖에 없어요. 막고 끊는 그런 변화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저희가 하나 꼭 알고 가야 될 맥점이 하나 있어요. 백이 여기서 이제 가끔 요런 모양에서 요런 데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붙여서 막으면 여기를 선수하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틀어 막는 게 있어요. 자, 요거, 요거 알고 있어야 되는데, 입구자를 두더라도 이렇게 늘게 되면 여기가 수상전이 원래는 여기를, 여기 돌들이 아무것도 없었을 때, 이런 돌들이 다 없었을 때는, 예, 여기를 젖혀서 잡을 수 있었는데, 백이 지금 여기를 이렇게 붙여서 여기를 둘 때 이 막는 교환이 다 된 거 아니에요. 이렇게 교환이 돼 있으면 흑이 이제 그 모양이 안 나오죠. 자, 그럼 한 칸을 띄면 여기 끼우는 수가 있어서 단수를 치면 끊어서, 예, 패가 됩니다. 패가 되는 형태예요. 여기 두고 뭐 팻감을 백이 뭐 이런 데 쓰고 따내면 일단 자체로는 흑이 안 되죠. 팻감이 없어서. 요건 딱 걸리는 겁니다. 이렇게만 두, 이렇게 두게 되면. 자, 그런데 그게 아니고 여기서 이제 자, 천천히 진행을 해볼게요. 백이 여기 붙이는 수를 만약에 둔다. 그러면 그냥 잡아요. 예, 방금처럼 둡니다. 자, 그리고 그냥 이렇게 늘어서 이걸 버리는 거예요. 예. 백이 일로 막으면 한 칸을 띄고 이렇게 젖히게 되면 요거는 빅이 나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백도 여기서 이제 일로 한 칸을 띄워야 되는데 이때 그냥 요거 버리는 거예요. 예, 이걸 뭐 굳이 이렇게 해서 살리는 것이 아니라 그냥 중앙 밀어서 이미 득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걸로 흑이 좋습니다. 여기 받아주면 중앙에서 활용하면 되고, 뭐 요런 데 호구 치면 요 변에서 또 요런 거 선수하는 게 선수죠. 그러니까 세 점을 버리면 괜찮아요. 괜히 이걸 어렵게 살릴 필요가 없습니다. 상대방이 이런 데 붙여서 악수 교환을 해주면 다 받아주면 됩니다. 아셨죠? 여기 붙이는 눈은 아마 별로 없을 거예요. 예, 이렇게 끊어서 진행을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상대방이 이 단 젖히는 이 고압적인 수를 들고 나왔을 때는 그냥 늘거나 아니면 단수를 치고 늘거나 요 두 가지를 선택을 하시면 완벽하게 타파하시는 겁니다. 자, 이제 정답을 알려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가끔 두면 안 되는 수들이 나와요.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일로 끊고 이걸 단수 치고 이런 식으로 두는 분 되게 많아요. 예, 이거 제가 실제로도 여러 번 봤는데 이건 정석이 아닙니다. 이거는 백이 쭉쭉 밀어가는 자세가 워낙 좋기 때문에 백이 좋은 거예요. 이건 삼삼도 비어있고 이쪽 모양도 너무 좋고 이런데 하나 틀어 막아서 막아도 이건 흑이 당한 겁니다. 아셨죠? 정석 아니에요. 자, 가끔 정말 힘이 좋은 분들, 어, 뭐 거의 뭐, 네, 겁을 상실한 분들 가끔 있으시거든요. 이렇게. 자, 이거는 그냥 밑으로 끊고 쭉 밀어서, 예, 이런 식으로 가버리면 요거는 그냥 백이 좋습니다. 백의 실리가 너무 커요. 그 이건 당한 겁니다. 이것도 안 돼요. 자, 그리고 자, 여기서 끊는 거 단수 치고 여기 끊고 느는 것도 했었죠. 그리고 그냥, 예, 그냥 끊고 단수 치는 거 이거 다 나쁘다고 했죠. 자, 그리고 여기서 여기를 단수 치고 혹 이렇게 두는 거 해볼게요. 이거는 백이 단수를 치고 여기를 젖혀서 요 한 점을 잡을 순 있어요. 흑이 이렇게. 근데 여기를 딱 끊었을 때 이거를 못 움직입니다. 이거 움직이면 밀어서 여기 잡히는 거랑 네 점 잡히는 게 맛보기예요. 예, 여기를 받으면 이게, 이게 축이 되니까 안 되죠. 흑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일로 쳐야 되는데 이건 빵 때리는 순간 이건 백이 무조건 좋은 거예요. 흑이 이렇게 받아줘야 되는데 이 자체로 백이 잘 된 겁니다. 여기는 나중에 여기 두면 이렇게 호구 쳐져 있어서 이 변이 막혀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백이 그냥 손을 빼고 뭐 이런 데 두면은 이건 백이 잘 된 거예요. 이건 흑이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귀로 젖히는 것도 이렇게 이 단 젖혀도 별로 좋은 형태가 안 나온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어려운 변화 한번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개인적으로는 제가 여러분들께 어, 좀 정정을 해야 돼. 예, 사과의 방송을 해야 됩니다. 뭐냐면 어, 이현욱티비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요 변화에 대해서 영상을 올린 게 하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좀 잘못 알고 있었던, 예, 그런 부분이 있어서 오늘 꼭 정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분명히 이걸 뚫고 나가서 백이 여기를 끊어야죠. 그러면 단수를 치고 여기를 막은 다음에 이렇게 치는 수가 있어서 이걸로 흑이 좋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이렇게 이단 줬을 때는 이렇게 두면 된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린 게 있어요. 자, 근데 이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이제 따내고 이렇게 늘면은 이거는 뭐 흑이 괜찮은데 백이 이걸 나가요. 나가서 이걸 막합니다. 그리고 넣은 다음에 여기를 막고 이걸 지키죠. 그럼 이제 여기서 이쪽 나가는 거랑 여기 있는 게 맛보기라 이건 백이 곤란하다. 백이 이쪽을 잡아야 되는데 날일자로 잡으면 이건 흑이 좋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아, 그렇지가 않습니다. 네. 이거는 제가 에이아이로 혹시나 해서 한번 검토를 해봤는데 놀랍게도 이 변화가 나오면 백이 좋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백이 좋답니다. <laughs> 이게 어떻게 백이 좋을까요? 백이 좋답니다. 네. 여기서 다음에 여기를 하나 딱 끊어요. 이쪽으로 받으면 이 단수가 선수고 요 내점 버립니다. 붙여서 그냥 이렇게 가볍게 이런 식으로 활용해 놓고 버리고 손을 빼면은 네 점이 잡혔는데도 백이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흑이 일로 받잖아요. 그럼 여기 단수가 선수죠. 자, 이제는 이거 움직입니다. 움직여요. 막으면 끊어서 여기 치면 일로 치고 일로 쳐서 나가고 이거를 넣으면 네 점을 버리죠. 이렇게 잡을 순 있어요. 많이 당했죠, 이거는. 예, 완전히 바깥에 봉쇄당하고 망했죠, 흑이. 이건 안 됩니다. 늘 수밖에 없어요. 계속 밀어요. 계속 늘어야 됩니다. 계속 늘어야 돼. 예, 이렇게 밀어서 살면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살면 여기 늘고 계속 살면은 이 선을 기긴 했지만 흑이 백이 좋아요. 예, 이게 이 중앙이 이게 사실 두텁지도 않습니다. 요 단수 하나 교환이 됐기 때문에 여기 둘 때 이렇게 딱 찝어서 막는 형태가 되죠. 여기 단수를 못 치잖아요. 요 교환이 없었으면, 요 교환이 없으면 흑이 이걸 단수 칠 수가 있잖아요. 자, 근데 요 교환이 딱 있으니까, 예, 여기 단수 치는 것도 안 되니까 그게 차이가 커요. 그래서 이렇게 두면 백이 좋습니다. 좋습니다가 아니라 좋다고 합니다. 저도 오늘 알았어요. 인공지능의 판단이 맞겠죠. 그래서 제가 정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뚫고 나가는 거는 이렇게 되고 빵 때리고 여기를 딱 끊어 놓고 요 수순으로 진행이 돼서 백이 약간이라도 편하다. 물론 큰 차이가 나는 건 아니지만 백이 오히려 두텁다고 두터운 걸로 예, 제가 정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이 단을 젖히면 다른 거 하지 마세요. 그냥 느는 거 또는 단수를 치고 이어놓고 느는 거, 이렇게 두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막으면 끊는 거. 이렇게 두는 게 흑이 좋고 최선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